남욱이의 웃기는 일상. 안녕, 김남욱입니다.
봉짱입니다.
작비입니다.
저희는 오늘 뭐하러 가죠?
볼링 치러 갑니다.
맞아요, 볼링을 치러 갑니다. 제가 예전에 영상을 윤현이랑 볼링을 치는 영상을 찍은 적이 있잖아요. 그게 생전 첫 번째 치는 볼링이었는데 이번에는 두 번째 치는 볼링이에요.
Wow!
<laughs>
Amazing!
이번엔 어떨까 모르겠네요. 그럼 볼링장으로 바로 가봅시다.
가보자!
뺨! 야! 얼마나 걸릴 예정이야?
대충 이십 분 정도 걸어가면 돼요.
진짜 이십 분이야?
어.
택시로 삼 분 나왔는데 걸어선 이십 분이라고? 그러면 걸어갑시다. 아! 저기래요, 저기. 저 빨간색 간판. 알앤비 저기. 락볼링장 팔 층.
어? 락볼링장이면 그 시끄러운 그런 건가?
그런가 봐. 그거 약간 어둑어둑한 거기?
음. 어두어두한데 한 번도 안 가봤는데.
어, 나 그거 윤현이랑, 윤현이랑 갔을 때도 거기였는데. 앞문으로 들어갑니다. 어, <laughs> 얘 추워가지고 미칠라고 해.
다리에 느낌이 없어.
반바지 입어가지고. 볼링 네 게임 만원, 대화료 공짜. 아, 근데 이거는 시간이 있네요.
까비 까비.
어, 소리나.
시끌시끌 소리?
어.
우와, 우와.
와, 처음이에요.
가보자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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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오,
신발 야광이에요.
야광이야. 신발을 빌려야 됩니다. 이백칠십 하나 꺼내주세요. 갑시다. 어, 봉또 잘생겼는데? 하나씩 시키자. 맥주도 파는 데예요. 펍 볼링장.
오, 펍 볼링장이구나.
병으로 하나씩 시킵시다.
버드와이저.
난 하이네켄 시켜주세요. 버드와이저 카프리 하이네켄.
무거워요.
저, 저 구 파운드, 몇 파운드 들었어요?
이거 십이에요. 십 무거워요.
저 구, 구 주세요, 저. 본인도 하나 고르세요.
전 이거 핑크 하겠습니다.
핑크요?
네.
갑시다. 오! 봉석이 아홉 개, 첫 번째. 작비!
제가 스트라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아우.
빠졌어?
어.
기필코 스트라이크를 해보겠습니다.
야, 지금 치면 스트라이크가 아니야.
스페어.
지금 치면 스트라이크가 아니라고.
아니야?
오! 몇 개야?
네 개.
네 개.
야!
나 할래.
남옥씨 가보세요. <laughs> 오.
와!
잘한다. 한 개.
한 개.
할 수 있어.
어떻게 하나를 치지?
그럴 수 있어. 아!
오.
와! 잘한다.
나 하나 친 거야?
그럴 수 있어, 그럴 수 있어.
야, 잘한다, 쟤. 천천히 잘해.
그러니까 천천히 안전빵으로 치네요.
어.
꼴등은 아니겠어요.
이번에 기필코 스트라이크.
쟤 뭐해?
뭐야? 마시 키모티.
오! 많이 쳤어, 많이 쳤어.
야, 쟤 잘해. 쟤 너무 잘해. 또 하나 남았어.
제가 이번에 기필코 스트라이크를 하겠습니다.
야, 몇 번째 듣는 거야? 와, 잘한다, 쟤. 와, 야, 니 오진다.
오! 하나. 오! 들어오세요.
오, 얘 좀. 와! 와!
쟤, 쟤, 쟤 축하해줘. 방금 축하해줬어. 야, 쟤는 뭐하냐?
오, 됐다.
말도 안 돼.
스트라이크.
일단 봉석이가 일 등이고 내가 이 등이야.
확정, 확정. 아직까지 몰라요.
딱 백이야. 와, 백 처음 넘는
백 점 달성 기분이 어떠신가요?
와, 처음, 처음이어서 되게 설렙니다.
와! 와!
와!
세상에! 뭐야? 마지막에 갑자기 왜 그래?
형, 무조건 다 맞춰야 돼.
와, 좋은데? 좋은데? 와!
와.
형, 형 하나 쳐야 돼.
너 아침 내가 이겨! 야, 이거 찍어!
리얼 대박이다.
여기서 형이 이거 못 맞추면 제가 이깁니다.
대박이다.
막판 시나리오. 과연 김남욱은 한 개를 맞출지 갑니다!
오! 쳤어. 오십일 점이 동점이에요. 어, 스페어 처리네요. 한 번 더 해요.
한 번 더야.
어, 야, 스페어다.
아, 말도 안 돼.
한 번 더야.
네, 스페어 처리니까 한 번 더죠. 와, 이겼어요. 그래, 점수가?
봉석이 백삼, 작비 오십일, 김남욱 오십팔.
어, 어, 축하드립니다. 이 등.
아, 감사합니다.
하하.
꼴등씨! 한 번만 하면 아쉬우니까 두 번 하겠습니다.
오케이, 그럼 두 번째는 꼭 이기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알았어요, 어떻게 해야 되는지.
그러니까 첫 번째 판은 연습으로 할까?
연습을 해줘. 나 처음 해본 거였어. 저 처음 해본 거라서
첫 번째 판 연습하고 그럼 두 번째 판에서
다 갈리기 합시다.
아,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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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꼭 기필코 이기도록 하겠습니다.
순서는 그대로
여기서 볼링비 내기 하나요?
갑시다.
아, 스타트 좋아. <laughs> 우와, 뭐야? 아, 나 스페어였는데.
아, 그게 이 점 차요? 우리 너무 박빙인데요? 아.
박빙이야. 진짜 아까처럼 되면
마지막 스트라이크 아시죠?
우와, 뭐야? 어?
여섯 개 쳤어?
와. 어, 그럼 형이 열 개를 쳐야 돼.
내가 여기서 스트라이크나 스페어 해야 돼.
스페어 해야 돼요.
설마 스트라이크를 하진 않겠죠?
아까처럼 되면 진짜
일 점만 냈으면 내가 그건데.
오! 헐! <laughs> 오, 스트라이크 쳤어요.
<laughs>
야, 아까랑 똑같아.
와, 소름이다. 여기서 하나라도 치면 돼.
아, 육 점만 낼걸.
이거 하나라도 치면 돼요. 오, 오, 멋있다, 멋있다. 구십구, 육십, 육십구. 오, 막판 역전했어요.
아까랑 똑같아.
역전.
저기요, 아까랑 똑같이 됐는데 어떠세요, 기분이? 아까랑 똑같이 됐는데 기분이 어떠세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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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대박이지 않아? 어떻게 첫 번째랑 똑같이 되냐?
어, 소름, 소름.
계속 찍찍이 나오다가 스트라이크 마지막에 딱 한 번.
맞아.
<laughs> 저기 가서 춤 한번 춰주세요. 셋, 넷! 오! 얘가 돈이 없대요. 어쩔 수 없죠. 제가 내야죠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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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 아니야 제가 낼 거예요.
<laughs> 돈 없잖아.
제가 지금 낼게요. 아, 제가 지금 낼게요. 지금 낼게요.
제 게임을 토스로 드리겠습니다.
사만 팔천오백 원 제 카드로 긁었습니다.
제가 형한테 꼭 드릴게요.
아니요, 안 주셔도 돼요.
꼭 줄게요. 아니 진짜 꼭 줄게요.
아니요, 주지 마세요.
돈 줍니다. 꼭.
아니요, 안 줘도 돼요.
꼭 줄 거예요.
아니요.
나 이러지 말아줘. 이러지 말아줘.
<laughs> 봉사 어떻게 생각해?
미안해.
안 받아도 될 것 같지? 얘 사실 저한테 삼만 원 줄 것도 있거든요.
어. 아, 그 얘기는 하지 마. 그 얘기는 하지 마.
<laughs> 네, 네.
그것까지는 하지 마.
빚쟁, 빚쟁이다.
빚쟁이네요.
돈 꼭 드릴 거예요.
네?
죽는 한 있어 주겠습니다.
아니요, 괜찮습니다. 안 줘도 돼요.
아니에요. 줄 거예요.
아니요.
꼭 주도록 제가 주는 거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요. 제가 하자고 한걸요.
아닙니다. 꼭 드리도록. 아, 진짜 그러지 말라고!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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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네, 이렇게 하여 봉짱, 김남욱, 작비의 볼링 게임은 여기서 끝이 났습니다.
와!
마지막에 기적 같은
맞아요.
와.
스트라이크로 제가 이 등을 했어요. 결국엔 얘가 꼴등을 했습니다.
<laughs>
<laughs> 그럼 여기까지 볼링 내기를 해버린 김남욱
봉짱.
작비!
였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봉짱 얼굴을 클릭해서 구독, 그리고 여기 얼굴을 클릭해서 다른 영상도 보러 가주세요.
이 영상도 재밌답니다.
그것도.
그럼 안녕!
안녕.
안녕!
뺨 해주세요.
빼.